가인이 언니가 쏩니다. 언니 잘 마실게요.
가자!
오늘은 송가인 생가에서 정성이 가득 담긴 음료를 주신다고 하셔서 찾아왔어요. 진도의 명소 송가인의 생가로 함께 가시죠. 가인님 반갑습니다. 마을 이름이 너무나도 이쁘네요. 저희 집에도 말대답 꼬박꼬박 하는 앵무녀가 있답니다. 집 주위에 주차를 하고 실례될까 조용히 방문해 봅니다. 가인님이 저를 보고 활짝 웃어주시네요. 저도 나이 삼십 중반 묻고 사인 받고 싶네요. 미스트롯의 인기가 대한민국을 들썩입니다. 티비에서 보던 집을 실제로 보니 너무나도 신기합니다. 마당에 가인님이 팔을 다쳤는지 많이 아파 보이네요. 많이 아파. 가인 언니를 정말 좋아하는 맛간녀는 오늘 개탄날입니다. 혹시나 방문하실 분은 꼭 지켜주세요. 꼭이요. 송가인의 생가에는 감사의 표시로 부모님께서 정성 가득 담긴 음료와 커피를 무료로 제공해 주십니다. 맛있게 드신 후 깔끔하게 정리하는 센스 끝, 끝, 끝! 저희도 두 개 몰락하다가 다른 분을 위해 음료 하나로 나눠 마십니다. 음료의 인상적인 캐릭터가 술 마신 다음 날 저의 모습을 보는 듯하네요.
와우.
짧게나마 송가인 생가의 넓은 마당의 모습도 담아봅니다.
송가인 언니 집에서 주는 음료예요. 운전자들을 위한 에너지 드링크. 가인이 언니가 쏩니다. 짜잔! 언니 잘 마실게요. 보고 싶었는데. 송백구! 안녕. 송백구여라.
백구야, 네 팔자가 내보다 낫네. 또 보자. 가인님께서 쏘시는 음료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박땡스, 핫땡스, 양쪽 뺨 때리는 맛입니다. 다들 아시죠? 짜릿짜릿, 왜 캐릭터의 모습이 그랬는지 인자 이해가 되네요.
한 입 드세요.
정성 가득 담겨 그 어떤 음료보다 시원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언니 커피 잘 먹고 갑니다. 쌍따봉.